약간 고급스럽다는 황금빛을 띠는 이 제작 과정을 알고 마셔서 그런지 굉장히 재밌네요. 어우, 맛있어요. 마치 버번 위스키랑 고기를 페어링하는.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도전 정신으로 만들어낸 굉장히 독특하고 개성있는 위스키인 내터잭 아이리시 위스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던 위스키인데 이렇게 광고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네요. 이게 다 구독자분들의 관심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내터잭 같은 경우는 아이리시 위스키지만 미국의 버번 위스키의 제작 공정을 조금 접목시켜서 조금 더 개성있게 만들어낸 그런 재미있는 위스키인데요. 이 원재료가 되는 mash bill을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몰트의 함량을 많이 높여서 만드는 아이리시 위스키와는 다르게 옥수수의 함량이 80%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20%의 몰트와 80%의 옥수수를 가지고 증류를 해서 만들어진 술이고, 이 옥수수의 함량이 80%나 된다는 것은 거의 콘 위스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독특한 그런 재료의 배합인데, 이런 재료들을 아이리시 위스키의 전통 방식에 따라서 3번 증류해서 부드럽게 만들고, 아이리시 위스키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재사용 버번 오크통에서 1차적으로 숙성을 마친 다음에 마지막에 버진 오크에서 피니시를 거쳐서 약간 버번 위스키 같은 그런 느낌도 추가했다고 합니다. 오늘 마셔볼 제품은 40도 제품과 이 cask strength로 나온 63도 제품인데요. 이 병에 보면 심볼로 삼고 있는 이 두꺼비가 잘 그려져 있는데, 이 내터잭이라는 것은 아일랜드에 있는 유일한 토종 두꺼비를 뜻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 두꺼비를 심볼로 하는 소주가 있긴 한데요. 이 내터잭 같은 경우는 다른 두꺼비들과 다르게 뛰어다니지 않고 걸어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만의 길을 가는 내터잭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 내터잭 위스키도 이 아이리시 위스키와 아메리칸 위스키의 캐릭터를 약간 혼합한 그런 자신들만의 길을 간다고 하고요. 이렇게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만든 위스키가 2024년 짐 머레이의 위스키 바이블에서 이 아이리시 위스키 중에 1위를 할 정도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수입사 측에서 이렇게 엽서를 몇 가지 보내주셨는데 이 모든 엽서에 슬로건이 적혀 있습니다. 그건 우리는 우리의 위스키 길을 간다. 이런 독특한 방식을 추구하는 도전적인 증류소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 숙성 기간은 별도로 표기되지 않았지만 들리는 말에 의하면 4년 정도 숙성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판매되는 가격대는 40도 제품이 8만원대, 그리고 CS 제품이 10만원 중반 정도에 판매가 되는 것 같은데, 특히 이 CS 제품이 굉장히 평이 좋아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럼 위스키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한 잔씩 따라서 마셔보면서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40도 제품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위스키처럼 이렇게 종이 스티커 라벨이 붙여져 있고요. 블렌드 넘버 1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S 제품을 보면 금속 재질로 된 두꺼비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약간 고급스럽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 CS 제품도 오픈해서 한 잔 따라줄게요. 이렇게 한 잔씩 따라줬고요. 먼저 컬러를 보면 제 눈에는 CS 제품이 약간 더 진해 보이는데 전반적으로 두 제품 모두 다 그렇게 진하다기보다는 약간 황금빛을 띠는 그런 컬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버번 cask에서 숙성을 했기 때문에 색은 좀 밝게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도수 차이가 있다 보니까 40도 제품부터 먼저 tasting을 해볼 건데요. 먼저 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리시 위스키라서 그런지 약간 가벼운 느낌이 많이 들고요. 좀 부드러울 것 같은 느낌의 바닐라의 향이 주를 이루는 그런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고, 복잡하다기보다는 조금 단순한 느낌의 그런 맛이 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네요. 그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네요. 정말 이 아이리시 위스키와 버번 위스키의 특징이 모두 느껴집니다. 이 버번 위스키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그 달달한 바닐라의 느낌일 텐데 그게 직관적으로 이 위스키에서도 잘 느껴지고요. 그렇지만 버번의 강한 타격감은 없어서 끝에 갈수록 그런 스파이시하고 매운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부드럽게 끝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번 위스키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못 드시는 분들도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은, 하지만 이 버번 매니아분이 드시기에는 조금 끝이 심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같이 드는 그런 맛이네요. 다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에서도 느꼈지만 맛이 그렇게 복잡하고 다채로운 편이라기보다는 약간 단순한 그런 느낌에 가깝고요. 이 바닐라와 약간 흑설탕 같은 그런 달달한 느낌이 주를 이루고 이 버번 위스키 특유의 나무 느낌, 그런 우디한 느낌도 있지만 실제 버번 위스키와 비교하면 굉장히 흐릿한 그런 잔잔한 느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제작 과정을 알고 마셔서 그런지 굉장히 재밌네요. 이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CS 제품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향을 맡아볼게요. 확실히 CS라서 그런지 이 제품은 훨씬 더 개성이 잘 향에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농축된 바닐라 또는 이 카라멜 느낌도 나는 것 같고요. 약간 구운 빵에서 느껴지는 그런 고소한 느낌도 향에서 같이 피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 반면에 건과일이나 베리류의 느낌은 잘 느껴지지 않고 이 과일로 친다면 약간 오렌지나 사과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느껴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이 CS 제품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수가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입안을 꽉 채웁니다. 63도의 고도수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목 넘김이 부드럽지만 입안에서 느껴지는 볼륨감은 그 도수 그대로 굉장히 풍부하게 느껴지고요. 이 두 제품 다 굉장히 달달한 맛이 주를 이루는데 40도 제품은 약간 부드럽게 달달했다면 CS 제품은 다크 초콜릿과 유사하게 굉장히 어둡고 무거우면서 진득하게 달달한 느낌이 잘 느껴지네요. 그리고 피니시도 짧지 않고 긴 편이고 이 버번 특유의 나무 느낌과 스파이시한 느낌도 같이 느껴지긴 하지만 이 역시 버번 위스키와 비교한다면 같은 도수라면 굉장히 부드러운 순둥순둥한 느낌의 그런 캐릭터라고 느껴지네요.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맛있어요. 이 제품은 아마 고도수 위스키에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은 대부분 맛있다고 느낄 만한 그런 대중적인 맛있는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가격을 생각하면 아마도 같은 금액대에 대적할 위스키들이 많이 없을 것 같은 그런 고도수 위스키 중에서는 이 비슷한 금액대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제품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거슬리는 맛은 없으면서 고도수가 갖고 있는 그 장점들, 입안을 꽉 채우는 풍부한 볼륨감과 굉장히 또렷한 캐릭터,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광고를 떠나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괜찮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안주는 이 고기를 준비했는데 아무래도 이 버번 위스키의 그런 캐릭터를 좀 갖고 있을 것 같아서 고기를 준비했지만 제 생각에는 40도 위스키는 고기랑 먹으면 캐릭터가 약간 묻힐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제품이기 때문에 간단한 치즈라든지 크래커 또는 디저트랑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 과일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반면에 이 CS 제품 같은 경우는 고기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직관적으로 드는 그런 캐릭터가 강한 제품이라서 이 CS 제품과 고기를 한번 페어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잘 어울립니다. 굉장히 맛있고요. 이 고기의 육향과 이 CS 위스키의 그 위스키 특유의 강한 캐릭터가 잘 어우러져서 마치 버번 위스키랑 고기를 페어링하는 그런 느낌처럼 달달하면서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그런 조화를 보여주는데, 이 버번 위스키랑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매운 느낌이 없어서, 물론 저는 매운 위스키도 잘 먹긴 하지만 가끔 제가 버번 위스키를 들고 나갔을 때 너무 매워서 좀 드시기 힘들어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품 정도라면 매운맛 때문에 못 드시는 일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끝맛은 부드러우면서 고기와는 잘 어울리는 그런 조화를 보여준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두 제품을 마셔본 제 의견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40도 제품 같은 경우는 버번 위스키와 아이리시 위스키의 캐릭터가 모두 들어있는, 그러면서 좀 조화롭게 이루어지고 부드럽고 약간 라이트한 그런 가벼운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 고도수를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약간 위스키에 입문하시거나 아니면 이 위스키를 잘 드셔본 적이 없는 지인분들과 같이 드시는 자리에 들고 나가기에 적합한 그런 무난하면서도 부드럽고 약간 버번의 달달한 캐릭터를 가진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이 CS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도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같은 금액대의 경쟁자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가성비가 괜찮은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목 넘김도 도수 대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고 거슬리는 캐릭터도 딱히 찾아볼 수 없어서 그냥 집에 놔두고 오늘은 좀 고도수의 위스키를 한 잔 마시고 싶다 라고 생각할 때 편하게 드시기에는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나 맛에서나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 취향에는 이 정도 금액이라면 나중에도 구매를 해서 마셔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제품이네요. 그럼 오늘 이 도전 정신이 만들어낸 굉장히 개성 있는 위스키 내터잭에 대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영상이 내터잭 위스키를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